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독도지키기 어, 요청하신 메디브라는 캐릭터를 한번 해볼게요. 예언자인데 이 녀석은 또 굉장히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My talents are yours.
음, 스킬 같은 경우는 Heavenly Touch 배우기 있고, 그리고 소환술 있고 blink 있습니다.
A fateful choice. Indeed. Is there something amiss?
먼저 소환기를 어, 써주고 skip, 그 다음에 시야, 어 뭐지?
Is there something amiss?
어 안개 제거, 다음 skip 시간 삼 초 이렇게 해주죠.
My talents are yours.
아, 그리고 초반 일 라운드는 여기 있는 스킬 안 쓰고 잡아볼게요.
Sorry.
어, 왜냐면은 이게 cool time이 정말 깁니다.
Is there something amiss? My talents are yours.
일 렙 스킬 치고는 cool time이 한 십 초인가?
Is there something
어, 돼가지고 음,
amiss? Is there something amiss?
그치? 여기서 한 번 더 소환. 됐어. 일단 평타로 좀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 슬슬 이제 준비하죠. 어, 경험치 사주고 됐다.
My talents are yours.
여기서 이제 이거지. 됐어. 어?
Fateful choice.
제발! Nice. 됐지? 해주고 두 개. 어, 됐다.
I've been thinking.
그러면은 써주고 해! 됐어. 그 다음 한 번 더 사주고 skip.
Is there something amiss?
도망갈 필요 없이 계속 Lightning Storm 줍니다, 여러분들. 초반에 그리고 방어력이 없어보니까 이거 사주세요. Protection Scroll. 이거 쓰면은 삼십 초 동안 방어 천 오릅니다.
Is there something amiss?
음, 아주 좋은 템이지. 맞지?
Take your time. Look around.
써주고 오케이. 어, 풀렸다 이제 슬슬. 그 다음은 오케이. 어, 써줘.
Is there something
됐어.
Can I help you?
you call?
찍고 찍고. 끝인가 이제? 음, 거의 끝났겠다.
Hello?
스킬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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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Is there something amiss?
좋습니다.
Yeah.
어, 이 정도면 막을 수 있겠지? 아니야, 쓰자 그냥. 음, S. 그 다음 보스니까 슬슬 준비하죠. 마법 체격으로 Entangling 쓰고 봉쇄! 됐어. 좋았어. 금방이네.
Hello?
어, 쓸 거는 이거 찍고 찍고 뭐 또 없습니다.
Is there something
확실히 크리가 세니까 금방 잡네요. 이쯤에서 로어도 한번 날리자. 이렇게 깔끔하고 좋습니다.
Indeed.
스킬 써.
Hmm, that sounds
다음 슬슬 이제 십육 라운드 때 쓸 수 있는, 오, 야야 야야야야야.
Is there something amiss? My talents are yours.
좀 체력 좀 회복시켜주고.
Hello.
Is there something
십육 레벨 때 쓸 수 있는 요거 찍어볼게요 여러분들 한번. 어, 일단 지금은 좀 잡아주자.
a
조심.
Yes, very well.
여기 근데 아, 어, 어, 오케이.
Sounds Is there something
스킵해주고 바로 날려주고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어, 하나.
Yes.
그 다음은 써주고 써주고. 오케이, 됐어. 아주 좋아, 깔끔해.
My talents are yours.
보자 슬슬 이제 데미지는 무려 <gasps> 이만 오천 한 발당. 크, 괴물 같은데. 오케이, 딱 잡아주고.
My talents are
여기서 이제 보스 맞나? 아니구나. 이 다음 보스구나. 음, 이제 오케이, 막아야 돼. 막을 수 있나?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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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오우, 위험해라. 블레이드 스톰. 오, 완전 센데 굉장히 위험했어.
That sounds logical.
올라가봐 일단. 난 스킬 좀 찍자.
Is there something
어, 하나 둘 됐어. 찍고 찍고 찍고. 어? 여기서 있으니까 못 잡네 나를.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와봐.
My talents are yours.
그리고 써봐 한번. 이거지. 잡았고 깔끔하게. 좋았어. 하나 둘 셋. 됐어. 찍고 깔끔하게 풀렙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Indeed. That sounds logical.
소환수. 이쯤에서 뭐하지? 음, 일단 도망가자.
Indeed.
할 거는 뭐 그냥 이런 거 껴주고, 그 다음 베이브 아머 껴야겠다.
My talents are yours.
베이브 아머.
I've been thinking.
어, 조심. 어, 아, 죽으면 안, 맞으면 안 돼. 어, 아니다.
A
베이브 아머 말고 일단 지금 그거 껴야겠다.
I've been Is there something amiss?
마법의 방패? 아니다. 그거 소환수의 힘.
My talents are yours.
그거 좀 껴야겠습니다.
Is there something
소환수의 힘을 일단 써주고. 됐어.
Indeed? That sounds logical.
음, 잘 막지? 쿨 타임 테스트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다시 또 스크롤 먹어주고 go.
A fateful
됐어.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깔끔해. 좋았어. 한 번 더. 데미지 몇이지? <gasps> 뭐야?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와, 이거를 그냥 고스란히 다 주나? 데미지를? 와, 대박인데 이거?
My talents are
너무 좋은데? 이 캐릭을 추천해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음, 덕분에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어, 음, 슬슬 풀리겠다 이제.
you.
어, 써주고
You call.
됐어. 보스지 이거. 어, 나 체력 왜 달지 계속? 어, 잠들었다. 마법의 방패 사주고 사자.
Is there something?
조심. 오, 나 잠들었다 왜?
Yes.
오, 일로와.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That sounds logical.
음, 좋습니다. 오만 골드 되면은 또다시 사주죠. 이제 소환해주고 됐다. 오만 골드 깔끔하게 어, 사주고 조합.
There's something
오케이, 나한테 넘겨. 좋습니다. 이제는 어, 공속이 어마무시하게 세졌어요. 사겠다 이거. 마방
My talents are yours.
넣어주고 대기. 슬슬 스킬도 발동. 몇이지 근데? <gasps> 이것도 구만 구천구백구십구야? 높네. 괜찮네 여러분들. 오, 날 이렇게 극도로 흥분시키다니 정말 좋아요 여러분들. 음,
My talents are yours.
음, 쯤에서 그 다음 보스를 잡고 가야 되나?
Yes,
보스가 이십팔 라운드인가 이십구 라운드 있는데 보스를 잡고 가야겠다 그냥.
you call.
어.
My talents are yours.
됐어. 오, 이것도 문제없고. 그 다음 보스지. 아니다, 이거 먼저 끼자. 어, 여기서 사주고 사주고. 됐어.
Hmm, that sounds logical.
조심.
Yes, right away. My talents are yours.
나 딜 안 켰나 근데? 어쩐지 딜 안 켰네? 이런.
You call.
좋습니다 여러분들.
Hmm, that sounds logical.
됐어. 그리고 살짝 넣어주자. 어, 이거면 돼. 고 보스네. 바로 잡아주고 깔끔하게. 됐어. 그리고 한번 소환해주고 이걸 써주고 쓰는 거지.
Yes,
도망가. 뒤로 가 얘들아. 다 뒤로 가. 싹 다 뒤로 빠져. 제발 빠져. 나이스. 그렇지. 한 방에 잡고 깔끔하게. 다 들어와 이제 얘들아. 아, 들어오지마. 아, 들어오지마. 아직 들어오지마. 어, 됐어. 스킵. 가자. 돈 많네. 스킵. 여기서 한 번 더 스크롤 딱 써주고. 오케이, 깔끔하게. 됐어. 그렇지. 잡을 수 있나? 깔끔하고 이거지. 좋았어. 오, 오, 위험한데 빠져. 일단 빠져. 위험했어. 어우, 무서웠어. 치즈를 먹어야겠다.
There's something that sounds
깔끔하게 잡아주고. 오케이, 나이스. 그 다음은 사주고 사주고. 어? 삼십구 라운드?
amiss.
이거 잡을 수 있나 근데?
Yes, right away.
일로 있자. 여유롭게 해야지, 여유롭게. 어.
There's something amiss.
나 아머를 맞춰보죠. 둘, 셋.
My talents are yours.
오케이. 이거면 되겠지? 기본 방어를 증가돼가지고 소환 한수 딱 소환시켜주고. 어? 구독 감사합니다.
Sounds logical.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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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My talents are yours. Is there something amiss?
가자 얘들아, 돌진하자.
My talents are yours.
이제 슬슬 이제 나 보스지.
You call.
엔탱클링 넣어주고
My talents are
I am sworn to
깔끔하게 잡아주죠.
yours.
avenge.
그리고 혹시 모를 일단 대기.
You?
Take it.
얘가 변신기 쓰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I walk in the shadows.
조심. 그러니까 미리 좀 때려, 때려준 다음에 stun 걸어.
I shall not fear.
지금 됐어. 지금 잡으면 돼. 이제 안 풀리지 stun? 변신하, 변신하나? 아 제발! 아 좀 늦게 쓸걸. 아쉽네. 고이즈미 주니치로 어 굉장히 무시무시한 stun으로 어 제압했는데 풀려났습니다.
I've been thinking.
음, go
I am sworn to avenge.
You call.
skip
Hmm, that sounds logical.
넣어주고 나무천 있구나 이미.
You?
그러면은 이쯤에서 또 쓰자고.
Is there something
한 번 더. 어 잠깐만. 어 뭐야 이렇게. 어 잠깐 좀 안된다 이거. 아 갈색만에 갈고 있을 거야 그냥. 어? 되나 버티기는? 버티긴 할 것 같다 왠지.
I've been thinking.
Skip. 음 여기서 먹어. 오케이.
Is there something amiss?
한 번 더 skip 해주고. 우와 엄청 많이 나왔네. 됐어. 다 죽여. 내 돈이야 다. 좋았어. 한 번 더. 음 깔끔하죠 여러분들? 그냥 궁극기 쓰면 다 녹입니다.
My talents are yours.
아주 무시무시해요. 풀렸나 이제? 아직 안 풀렸구나. 어, 슬슬 써주고, 오케이, 치즈 먹어주고 소환기 써준 다음에 음,
Yes, I'm aware. I'll think.
두 개
Hmm, that sounds logical.
고!
Think.
좋습니다. 이제는 방어력 풀강이에요. 그 다음 할 거는 뭐 돈 되는 대로 하죠.
My talents.
됐어.
Is there something amiss?
뭐야? 내 소환기, 소환 몹들 다 어디 갔지?
My talents are yours.
어?
I've been thinking.
죽었나?
My talents are yours.
이상한데. 어디 갔지?
I've been thinking.
소환해봐 한번 다시.
My talents are yours.
뭐야? 뭐 다 녹네 그냥? 이제는 소환 몹들이 필요가 없구나 아예. 아우.
That sounds logical.
딱 됐어.
Think.
그 다음은
Is there something amiss?
일로 가자. 음.
I've been thinking. My talents are yours.
됐어. 여기 있는 헤븐지 터치가 어 cool time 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들.
Is there something amiss? Talents are yours.
아직은. 어 나 죽겠는데?
My talents are yours.
맞다, 치즈 있지? 가서 치즈 먹어봐. 됐어. 되나? 범위 안에 들어야 되는데. 뭐해 뭐해? 어
Yes, I'm aware.
어우.
Is there something amiss?
어 이거 어디 갔냐?
You call.
됐어. 오케이.
Standing guard.
잡아주고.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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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됐어. 오 다행인데 여기는 좀 위험한데 여러분들. 음 그래도 일단은 잡긴 잡았습니다 아직까지는.
I've been thinking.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하고 하고 고.
There's something amiss. I've been thinking.
뭐 나오죠 여기서 이제?
Indeed.
어, 멀럭이네. 좋고. S. 그 다음에 소환 한번 해준 다음에 가자. 아르케나이트 사주고. 할 거 없다. 가.
You called.
그래서 skip. 음, 재미있으니까 그냥 잡습니다 여러분들. 확실히 근데 Lightning Storm이 좋긴 좋아요.
There's something amiss.
Go. 음, 문제없고. 이거면은 아마 궁극기 그,
You call.
어, 한 마지막 라운드도 바로 잡겠다.
I've been thinking.
혹시 모르니까 potion 같은 거나 좀 챙겨주자고.
I've been thinking.
Skip. 어? 세스커치다. 여기 조금 어려운데. 아, 어려운 게 아니고 좀 까다로워요 여러분들. 라인카네이션이 있어가지고 부활합니다 한번. 음, 잡고 이쯤에서 줘! 템. 됐다.
I've been thinking.
음, 쓰자 한번. 오케이. 이게 데미지가 구만 구천구백구십구인데 높아요. 높긴 높은데 적들 체력이 거의 한 삼십만 대니까 좀 그렇네. 이거 링은 소환해주고 그냥 팔아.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들.
I've been thinking.
옛날엔 좋았, 좋았던 것 같은데 저거 링이 어느 순간 보니까 별로 어, 안 좋더라고요. S.
Is there something amiss?
뭐야, 다 맞췄지 나 지금. 어, 맞췄어.
Speak your mind.
템은 어느 정도 맞췄는데 어, 밖에서 소리 지르지?
As the goddess wills.
Is there something amiss?
저 사람도 방송하나? 음, 여기서 먼저 해븐지 써준 다음에 그리고 가자. 이거 Lightning Storm 이거면 돼. 깔끔하지 이제.
In position.
오케이, nice. 잡고 오케이, 깔끔하고 한 번 더 skip. 됐습니다. 오, deal 좋아. 근데 이게 이 초당 구만 구천구백구십구니까 어, deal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한 번 더. 근데 이 상태에서 어떠한 것도 하면 안 돼요. 어, potion 먹는다 cancel, 스킬 쓴다 cancel, 도주한다 cancel, 이동한다 cancel, cancel, 다 cancel이라면 cancel. 음, 조심해야 돼요. 풀리나 이제 슬슬? 풀릴 것 같은데. 대충. 어, 야, 풀렸다. 찍어줘.
My talents are yours.
음, 이거 쓰자 이제.
You call.
오케이.
My talents are yours.
먹어. 근데 소환몹을 한층 더 강력하게 해줄 수 있는 아이템은 없다?
Is there something I need?
어, 없, 없어요 여러분들. 어, 그런 건 존재하지 않, 않습니다.
I
소환수, 와, 금방 죽네. 근데 소환수가 됐고, 이건 답이 없다. 그냥 무조건 라이트닝 스톰 뭐 말고는 답이 뭐 없는 것 같습니다.
My talents are yours. You My talents are yours.
소환수 너무 약하다. 얘 뭐야? 살아있었네? 뭐지? 오거.
I've been thinking.
음, 됐고 소환해주고. 어, 이쁘다. 근데 이거 모션이 요 완전 멋진데. 음, 이쯤에서 써주고 포션 다 먹어주고, 그리고 가자. 이거 라이트닝 스톰. 이거 아니면 못 죽여.
Is there
됐어. 그리고 한 번 더 스킵해주고, 오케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됐습니다. 여기도 좀 어려운데, 음, 그래도 곧 잘 잡네요. 여기도 조심. 어? 이거 설마 마지막까지 갈, 마지막 할 수 있나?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어, 마지막 라운드는 아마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My talents are yours.
그러면은 gem을 어, 버리고 뛰자. 어?
I've been thinking.
대기.
You call.
됐어. 가사자 두 개.
My talents are yours.
일단 여기서 버텨야 돼 무조건. 써주고 소환.
Is there something I need?
버티면 돼.
Indeed.
먹어. 됐어.
I've been thinking.
여기 위험해 여러분들. 여기 여기가 제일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와, 다 죽었나 내, 내 거 애들? 체력이 금방 달아요 여러분들. 금방. 스킬을 써도 와, 큰일났다. 오, 위험한데. 포션 먹어줘. 지금 여기 있는 궁극기가 나올 때까지 버텨야 됩니다. 무조건.
Is there
버틸 수가 있나 근데? 어, 진짜 대박인데. 음,
Is there something
포션 먹어주고 한 번 더 스턴 맞춰가지고 맞춰서 써야 돼 이거. 포션 먹어주고 써주고
Tell me
됐어. 다 먹어. 써! 됐어. 끝났어 게임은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독도지키기 예언자 메디브를 클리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어차피 치즈도 있었으니까 뭐 상관없었겠네.
You call.
됐어. 스킵해도 없겠죠 여러분들?
Indeed.
그러면은 예언자 요 녀석과 갈색마 그리고 우리 뒤에 있는 뭐지?
Make it fast. Speak your mind.
어, 센트리들과 한번 안녕.